쉬우실 거예요. 수영도 똑같습니다. 속도가 나지 않으면 호흡을 하기가 힘들어진다는 거죠. 너무 오랫동안 올바르지 않는 자세가 지속돼서 고치기 힘들고 이론상으로 알아도 호흡 위치가 정확한 위치에 가지 않는 경우 고개를 들어서 호흡을 하지 말고 스노클을 사용해서 호흡을 하고 스노클을 사용해서 물감을 먼저 익힌 뒤 속도가 나면 그 다음 스노클 없이 호흡을 하는 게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속도가 나면 호흡할 때 여유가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하지만 초급반은 스노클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수영이 너무 어려운 초급반 때는 개인 레슨, 소그룹 레슨을 추천하는 편입니다. 호흡 위치를 제대로 알고 재밌게 수영하자고요.
4대 1.